박영준 이리오고 정훈이 여기 심판을 보세요. 이쪽 정훈이 이쪽으로 와, 어, 이쪽으로 와. 이쪽에 쓰고. 자, 둘이 와. 결승전 할 거야. 가까이 보이세요. 자, 어, 가까이 찍어봐, 정훈아. 자, 심판도 이리 와봐. 자, 어, 저기 공 있다. 자, 선생님 들어봐요. 시- 결승전은 칠 점 따기 삼 세트를 합니다.
예.
알겠나요? 그래서 칠 점, 만약에 한 사람이 이 대 영으로 이기면 끝나는 거고, 일 대 일이 되면은 삼 세트까지 하는 거야. 칠 점 따기.
예.
알겠지? 그래서 코트를 일 세트 끝나면 바꾸고. 이렇게 자, 심판은 정훈. 자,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긴 사람이 코트랑 선, 그 서브 선택권이 있어. 뭐 할 거야?
저 여기요.
그럼 코트 바꾸고, 여기 서브 선택권이 있어. 먼저 넣을 거야, 나중에 넣을 거야?
먼저 넣을게.
먼저. 자, 바로 플레이합니다. 정훈 심판 잘 봐. 자, 결승전이에요. 자, 매직테니스 일 차 대회 결승전. 박용, 박용준, 네, 김태규. 동영상으로.
네.
몇 대 몇?
삼 대 삼 대 이.
삼 대 이? 오케이. 자, 매직테니스 전국고등학교 매직테니스 일 차 대회 결승전입니다. 선수는 박용준 선수, 김태규 선수. 야, 들어갔다. 봤어, 봤어. 오, 잘한다. 아. 이 대 사? 자, 누가 이겼나요?
졌어요, 제가.
이름 얘기해봐.
수아 가을.
어?
가을. 수아랑 가을이요.
수아랑 가을이 이겼어?
의심당하네?
잠깐만. 아까 의정이하고 유다희하고 누가 이겼지? 유다희하고 이의정하고 누가 이겼어? 어? 몰라. 어, 그래갖고. 어, 둘이 했고. 그럼 지금 가을이하고 의정이하고 누가 이겼다고?
가을이요.
가을이가 이겼다고?
네.
그러면 유다희하고 하면 되겠다, 그지? 어, 가을이하고 유다희하고 결승전이야, 이제.
네.
수고.
자, 김가을, 유다희 오세요.
가을이가 다이랑.
은진아 풀코트 뛰자. 정영재 풀코트 뛰자.
야, 가을이 다이랑 하래.
코트 가서 결승전 하세요. 자, 김가을, 유다희 저쪽 가서 하세요. 어.
가라 찍힌다.
사 대 오.
사 대 오.
육 대 육? 예. 네. 자, 육 대 육 듀스예요. 예.
이 대 일.
아니야, 물 마셔.
감사.
어, 나도 절로 갈래. <laughs> 야, 나 이러고 가면 되냐?
오! 야, 잘한다.
네가 찍을래? <laughs> 응, 찍을래? 네 남친 하고 있으니까 잘 찍어.
나이스, 나이스. 야, 잘한다.
아, 더워.
어, 어? 근데 칠 대 육이지? 아니야, 아니야, 듀스니까 한 판 더 해.
내 건가?
어. 칠 대 육이니까 바꿔야지, 코트, 코트를. 칠 대 육이면 이쪽으로 와야 레드 코트. 아하하. 자, 세트 일 대 영. 아, 힘들어. 체력에서 밀린다. 자, 일 대 영 세트.
뭐야? 이게 아니야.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레트야. 그래서 한번 더 똑같은 거 하는 거야.
아울라 여기랑 여기 아니야? 네요.
응, 이 대 일이면 홀수야. 오케이. 좋아, 잠깐만, 이거 딱 찍고 끝나면 포인트 아웃 되면 저장해, 저장해봐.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 줄 수 있어요?
어, 줄 수 있어.
그래요?
누가 이겼어?
십 대 팔로
송영진이 십 대 팔로 이겼어. 잠깐만.
종아 졌어? 아유 까비. 어, 김태규 잘한다. 얘 테니스 졌어?
여기 지금 둘이 한 거지? 어. 그러면 가만있어. 여기 바꿔. 잠깐만 저장해. 저장하고. 자, 세트 일 대 영에 이 대 이 세컨 세트. 자, 삼 대 이. 세컨 세트 삼 대 이. 자, 이 대 삼이다. 이 대 삼, 영 대, 세트 스코어 영 대 일에 이 대 삼. 이 대 사 서버를 먼저 불러야 돼. 이 대 사, 영 대 일에 이 대 사.
자, 오 대 삼. 자, 이 세트 일 대 영 이기고 있는 김태규 선수. 오, 아니다. 자, 자, 매치 포인트, 챔피언십 포인트. 오케이. 자, 가운데 모여서 인사하세요. 자, <laughs> 어때, 힘들지? <laughs> 만만치 않지, 생각보다. 오케이. 자, 오늘 저 우리 일 차 대회 매직 테니스 우승자, 자, 이름이 뭔가요?
박영준이.
테니스 해봤나요?
작년에 조금.
조금. 어, 매직 테니스는 많이 해봤나요?
메인 테니스를 했어요.
아, 작년에? 어디에서?
중학교에서.
어디 중학교?
대강 중이요.
아, 누구한테 배웠어요, 선생님이?
김봉조 선생님이랑 정혜영 선생님.
응. 아, 그래도 이렇게 잘하는구나. 오늘 우- 우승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 영광을 누구에게?
네?
그것도 일 차 대회 우승자인데 기록으로 남을 거예요, 이제.
기분이 좋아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자, 어, 성적 발표하겠습니다. 예. 자, 전곡고 매직테니스 대회 일 차 대회 어, 우승자 박용준 나오세요. 자, 박수. 우승 인사 한번 해. 차렷, 경례. 자, 그 다음에 consolation 패자전 우승자 유다희 나오세요. 자, 차렷, 저기 쳐다보고 경례. 박수. 자, 시상식 하겠습니다. 자, 유다희 선수부터. 자, 선물. 박수! 박수 쳐야지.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자, 박용준 선수는 어, 이대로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자, 우리 다 모여서 화이팅 한번 하고 끝내자. 자.
하나, 둘, 셋. 전곡고 화이팅! 꼴등 화이팅!